낙엽의 아쉬움에도 꼿꼿한 나무처럼 일관된 삶이었는지, 추운 겨울 앙상한 가지의 외로움처럼 스스로 솔직한 고백이 있었는지, 창 너머 저 나무 오늘 내리는 촉촉한 비를 누리지만 과연 내 삶은 이 빗소리에 장단 맞출 수 있을까? 때로 찾아오는 이런 감상적 성찰의 시간이 소중하지만 그래도 부처님의 가르침인 법에 의한 성찰이야말로 진정으로 나를 해탈시키니 지난생 묵은 업장에서의 욕망과 막연한 바람의 망상과 현재의 기회적 번뇌에서 벗어난 바르고 성숙한 삶입니다. 걸릴 것이 하나 없고 평등한 성품 속에 너와 내가 따로 없네. 그저 유아독존 바로 이것인 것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도 관리를 좀 요즘 하고 살아야 된다 이런데 공감은 합니다. 비 오시는데 이렇게들 법회에 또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좋은 점도 있고 눈 뜨고 똑바로 봐야 되는 것도 있지만 반쯤 보고 사는 것도 여유롭고 어떨 때는 약간 덜 보고 사는 것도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연세 드신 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확연히 많이 춥다 그러네요. 중증도도 줄고 이제 주사들을 많이 맞으셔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올 추석 때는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무난하게 어쨌든 만나서 이제 이야기 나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보고, 내년 부처님 오신 날은 그래도 이제 좀 빼곡히 앉아서 법회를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년에 이제 저 우리 미뤄놨던 부산 놀러도 한번 갔다 오고, 이제 코로나 다시 언제 올지 모르니까 마스크 벗는 순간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그냥 놀러를 매달 다니려 그래. 매달 가고 싶은 사람은 절에 계속 나오고, 아닌 사람들은 뭐 해외여행이 언제 풀리겠어요, 그죠? 그래서 국내라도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 싶어서 맨날 맨날 그냥 놀러나 다니고, 그래서 풍광 좋은데 내지는 또 의미 있는데 이런데 여러분들하고 또 같이 가는 시간도 많이 가졌으면 합니다. 그 눈으로, 귀로, 코로, 그 다음에 혀로, 몸으로 느끼면서 짓는 욕망하는 것이 신업하는 거죠. 신업은 욕망이라고 표현했는데 욕망은 과거에서부터 기인하는 거예요. 과거에서부터 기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냐면은 감각기관을 가지고 산지가 이 생에 살았어요. 과거생부터 그렇게 계속 살았을까요? 과거생부터 계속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과거생부터 계속 기인한 것을 우리는 혼자 이야기하면 고백이라 그러지. 아니, 고백은 둘이서 이야기할 수도 있구나. 독백이라 그러지. 혼자 하는 거는. 그러니까 혼자 말을 많이 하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병원에 가야 됩니다. 혼자 말 많이 하면은. 그러니까 혼자 말은 뭐 때로 할 때도 있지만은 잘 안 하거든. 항상 말이라는 것은 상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말이라는 것은. 말은 상대가 있고 내 마음을 표현하는 수단이 말이에요. 그래서 말할 때 여러분들은 진실을 이야기를 해요. 내가 뻔히 내 스스로 거짓말 하는지 알면서 이야기를 해. 뻔히 내 스스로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이야기를 하지.
아니고 어떻게? 뻔히 어떻게? 에? 뻔히 요것이 지금 정당하지 않는데도 할 수가 있지. 뻔한데도 변명할 때가 있지. 그 말이라는 것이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힘들죠. 왜 그럴까요? 말이라는 게. 말은 내 마음을 표현하는 수단이지만은 내 마음을 온전하게 표현하지 않으려는, 즉 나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말이라는 것은 정직하게 내지는 솔직하게 잘 표현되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현재적 번뇌에 기인하기 때문에. 현재적 번뇌는, 그 의업이라는 것은 현재적 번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현재적 번뇌는 과거의 욕망에서 기인한 내 마음의 표현을 현재적으로 하는 거야. 자, 장사꾼은 에? 요거 팔면은 이문이 남는데 손해보고 판대. 손해보고 판다는 거야. 손해보고 판다는데 실은 자기는 이익 볼라 그러지. 이익 볼라 그러지. 그래서 자기 마음에는 이익 보려는 마음이 더 크지만은 말로는 손해보고 판다고 해야 어떻게? 사는 사람도 기분이 좋거든. 자기도 잘 팔리거든. 그러니까 손해보고 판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현재적 번뇌에 기인해서 그런 표현이 나온다. 행하는 것을 우리는 선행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자, 욕망은 항상 의욕으로 바뀌어야 되고, 번뇌는 항상 결심으로 바뀌어야 되고, 망상은 항상 이상으로 바뀌어야 뭐냐면은 좋은 겁니다. 욕망이 과거의 충동처럼 헛된 욕망을 가지고 그냥 버릇처럼 살면은 그건 사람이 바람직하지 못해요. 항상 욕망이 아닌 의욕을 가지고 살아요. 의욕이라는 것은 항상 번뇌가 아닌 합리적 이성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의욕입니다. 합리적 추론에 의해서. 자, 내일 좋은 일이 생길까 안 생길까? 내일 좋은 일이 막연히 생긴다는 사람은 망상. 에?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뭐냐면은 다짐하는 사람은 욕망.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내일 가서 가봐야 알지 하는 사람은 번뇌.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좋은 일이 생길까 안 생길까는 반드시 오늘 내가 좋은 일을 예상할 수 있는 일을 또 올라라 또 올라라 또 올라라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바보 같은 일이 어디 있냐고. 그래서 자기가 현재 현행하는 바를 잘 알았을 때 소원 성취가 돼요. 칭찬해 드릴 일. 아니 그냥 이렇게 그냥 코로나로 다들 어수선하고 경기도 안 좋은데 웬 그래 포시들을 많이 하는지 감사드리고, 개개인 내 인사 다 했으면 좋겠는데 내 입으로 이름을 어떻게 다 이야기해. 나 그거 절대 안 하는 사람이야. 근데 또 합창단은 또 돈도 없을 건데 왜 그 돈을 냈대?
외로웠어. 우리가
자랑이다. <laughs> 그래서 앞장도 내비도 못 깨가지고 저려내고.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포시들 많이 하고 해서 이번에는 뭐 작년에는 국경 없는 의사에 그게 조금 보셨는데 올해는 포시를 조금 뭐 좀 불이웃 돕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내 혼자 잘 살 수가 있나? 절만 잘 살 수가 어디 있겠노? 그냥 그렇게 해서 뭐냐면은 뭐 올해는 또 그냥 지나칠까 너무 그냥 이런 생각도 했는데 또 부산에서도 뭐 등값해라고 100만 원 붙여주고 등값 붙인 데서 나 한 1000만 원 붙여주나 했더니 100만 원 붙여주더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감사하고 해서 좋은 데 쓰면 좋죠. 뭐 부처님 오신 날 등단계 좋게 해양돼야 되겠죠. 절도 또 뭐 쓸 것도 쓰고 또 남겨놔서 도량 더 뭐냐면 잘 뭐냐면은 개선하도록 또 노력도 해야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이 실은 욕망으로 따지면은 아, 이런 거 사고 저런 거 사고 내 이익되는 거 사면은 좋겠지. 그게 뭐냐면 바람직하지 않지. 그래서 말로만 이렇게 입으로 맨날 여러분들한테 좋은 말 이야기하고 행실이나 안에 내용이 삐뚤어져 있거나 잘못되어 있다면은 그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믿음을 내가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 다음에 앞으로의 생각이 망상, 에? 아이고 저를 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저거 해가지고 자 우리 대원정사 와서 기도하시면요 그냥 금생에 싹 다 복 받는답니다. 아니 내 생에 극락 간답니다. 다음 생에 부잣집으로 재벌집에 다 태어난다네요. 이런 거짓말하고 살아야 되겠어요? 그게 아니고 참 오늘 하루하루 사는 삶이 얼마나 소중해요. 아침에 내가 비 오는 장면 봐서도 이런저런 감상에도 한번 젖어봤지만은 아침에 보니까 양말 신고 다니는데 양말에 구멍이 날라는 거예요. 발가락이 보일랑 말랑이요. 이걸 벗어서 다른 양말, 새 양말을 꺼내 신어야 될까? 이걸 계속 신어야 될까? 그래 벗으려니까 아, 얘는 이때까지 내 발에 끼워져 가지고 내 발이 지를 얼마나 괴롭혔는데 코까지 구멍 조금 났다고 버리면은 얼마나 양말 입장에 섭섭하겠어. 그러나 원망하거나 그 마음에 휩쓸리지 맙시다. 그 마음에 휩쓸리지 않는다면 내 마음은 청정한 거예요. 내 마음은 청정한 거예요. 좀 좋았다고 하면 들떠가지고, 에? 막 이랬니 저랬니 저랬니 이랬니 그렇게 하지 맙시다. 뭐 들뜬 일, 그렇게 좋은 일 그렇게 오래 갑디까? 그래서 너무 사람만 내 자신의 상황에 들뜨지 않는 것, 그 들뜨지 않는다면 내 마음은 청정이야.
그래서 선행을 해가는데 그 선행이 내 혼자 짓는 업이 아니라서 이런 경우도 생기고 저런 경우도 생겨서 내 마음이 그렇게 다치거나 우쭐하지 않는 것. 그것이 청정한 거예요. 소위 이야기하면은 신업에 구애받지도 않고 구업에 구애받지도 않고 의업에 구애받지도 않고, 즉 욕망에 구애받지 않으며 번뇌에 구애받지 않으며 망상에 구애받지 않는 것. 그것이 자기의 마음이 청정이 하는 것. 그게 바로 부처님 가르침이에요. 부처님 가르침은 말은 안 어려운데 결국 내 마음의 이야기가 한 7, 8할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어떻게 결심하고 어떻게 자꾸만 가져가서 다독이면서 지혜를 가지냐가 있기 때문에 조금 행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하는 순간 바로 기쁨이 되는 거죠. 아침에 우리 수현신 보살이 하는 이야기가 다음 생에 뭐냐면은 우리 되고 열애심은 다음 생에 스님 되겠다고 했다며. 참 들으면 좋아서 한번 구경하려고 갈래도 요렇게 다니면서 내가 막 그냥 싫어. 그 내가 보면 그건 싫은데 그 사람 춤추는 사람은요, 싫어서 추겠어요? 좋아서 추겠어요? 좋아서 춥니다. 자기는. 그 수현신 보살이 암만 뭐라고 막 힘들다 해도 나는 좋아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좋아서. 어제 그냥 뭐냐면 한가롭게 그냥 조용히 들어누워가지고 이 생각 저 생각하고 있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서 보니까 이종렬 보살이 와가지고 딸내미 와가지고 오이 갖다 준다고 왔는데 해필이면 내가 잠옷을 입고 있네. <laughs> 그리고 문도 못 열어주고 예 내가 갖다 줄게. 그래도 그 비 오는데 갖다 주는, 예? 행복한 일이 있어요. 조금 남들이 봤을 때 어려운 것 같지만 힘든 것 같지만 다 나름대로 그 맛이 있답니다. 내가 보살님들 요즘 보면은 김장하고 장 담그고 하는 사람들 여전히 있잖아요. 옛날 연세 드신 분들은 하잖아요. 그 일을 왜 해? 그냥 시켜 먹지. 요즘 문 앞에까지 톡 톡톡 대고 배달도 잘도 해주는데 근데도 막 하시잖아요. 왜 해요? 그게? 예? 그게 내 정성, 내 마음, 모든 것이 담기잖아요. 여러분들의 정성과 마음이 담기는 모든 행위는 선행입니다. 이기심 말고 번뇌 말고 욕망 말고 그 일을 하면 바로 그게 부처님 가르침 된단 말이에요. 184까지만 읽고 말 마칩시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탐욕에서 뭔가 하나 꺼내려고 할 때 꺼내는 행위가 굉장히 힘듭니다. 뭐 적어도 오늘날 우리 종교 가진 인구가 전체 인구의 뭐냐면 50% 조금 넘는 인구가 종교를 가지고 있는데 45% 정도가 종교를 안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나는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종교 안 가진 사람보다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종교 안 가진 사람들은 아이고 저 사람들 뭐 종교에 그냥 자기가 종속돼가지고 이런 생각도 하겠지만은 종교 안 가진 사람은 아소견을 다룰 기회가 없는 사람이에요. 물론 기부도 하고 헌사도 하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종교하는 사람들이 훨씬 그게 많기 때문에 아소견, 자기 걸 떼놓을 줄 아는 사람, 이만큼씩 떼놓을 줄 아는 사람들. 그래서 종교하는 사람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아견, 나름대로 자기 생활 룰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고 일탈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아견을 지키고 나하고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거든. 이게 힘들죠, 그죠? 인욕입니다, 인욕. 참 힘듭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야기한 욕망, 번뇌, 망상, 요거 여러분들 저지하고 이겨내라는 거 참 힘듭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이 인욕이라 그래요. 그런데요, 그렇게 뭐냐면 이겨내다 보면은 내가 전에 하지 못한 경험을 합니다. 전에 하지 못한 경험을 합니다. 보시하면은요, 항상 뭐가 종속적으로 따라온대요? 기쁨이 따라옵니다. 보시하지 않은 자는 누리지 못하는 기쁨이 분명히 있어요. 기쁨이 따라. 자기 절제하면요, 자신감, 용기 이런 것들이 막 따라옵니다. 자기 절제하지 않은 자는 알 수 없는 그 뭐냐면은 희열이 있단 말이에요. 그 기쁨이 있단 말이에요. 보시해서 남한테 베풀어서 주는 기쁨이 분명히 있고, 자기 제어를 해서 주는 분명히 기쁨, 자신감, 즐거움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녀들이나 여러분들 친구들이 일요일마다 절에 간다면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절에 왜 일요일마다 가? 할 거예요. 절이라는 건 뭐 칠성날이나 한번 가고, 그죠? 동지날 가서 팥죽이나 마시고 먹고 초파일 가서 그냥 등기나 키우면 되지. 무슨 그 예배당도 아닌데 왜 일요일날마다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처음에 우리 절에 왔을 때 그랬을 거예요. 일요일마다 이거 오라니까 이상해. 절이. 근데 일요일마다 와보시니까 일요일에 집에 지금 가만히 계시면 뭐하죠? 뭐 집안 식구들 뒤치다꺼리 하겠지. 뭐 하겠지. 근데 일요일날 이 시간에 오면은요, 일요일날에 그냥 집안 식구들 뭐냐면은 보살피고 하는 것 말고 다른 경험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일요일날 가는 게 절에 가는 게 좋겠다라는 그것이 항상 생활의 룰처럼 잡혀 있으니까 일요일마다 지금 법회를 오신단 말이에요. 우리 절은 일요일날 오는 사람 따로, 초하루 날 오는 사람 따로, 공부하러 오는 사람 따로. 네, 그랬어. 그랬구나. 그렇군요. 구나, 군요 할 줄 알면 불자예요. 그렇구나. 그렇군요. 네? 그랬어요? 이러면 불자죠. 예배당이요. 네?
그럴까 해도 안 돼. 자, 그래서 그 생각을 잘 가지시면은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냥 그날은 우리 관불도 하시고 해서 많이들 왔다 잠시라도 왔다 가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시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또 누구야, 이경선 보살님 떡공양 하셨네. 네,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모두 다 이렇게 저를 잘 지지해 주셔서 따지고 보면은 우리 여기 사면서 은행의 진빚은 지금 거의 다 갚은 정도로 뭐냐면은 금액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어쨌든 뭐 이런저런 금융 뭐 이렇게 있는 거는 우리가 영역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라 하는데, 우리가 그래도 여기 와서 지금 만 4년 지나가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법회 나오고 해서 거의 빚은 면제한 정도의 재산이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감사드리고, 여기서 뭐 저는 더 불릴 생각 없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올 가을에는 놀러 갑시다. 해탈의 기쁨 한번 노래 부를까요? 같이.